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연자TV는 연애와 결혼 생활에 대한 고민을 풀어드리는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연애상담 R&D 브랜드 연애자격의 공식 유튜브입니다.
이제 오늘 재회 가능성 정확히 아는 방법, 즉 저희 연애자격 진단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서 한편으로 이제 기간에 따라서 재회가 얼마나 난이도가 달라지는지, 그리고 기간과 상관없이 난이도가 높거나 혹은 낮아지는 그런 경우들은 어떤 경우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재회 가능성 궁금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 연애 커뮤니티나 이런 데 가보면은 재회 가능성 궁금해하시는 분들 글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 연애 자격 같은 경우는 재회 가능성 부분을 정확히 진단을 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정확히 아는 방법이 다른 게 아니라 사실은 진단 받으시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저희가 재회 가능성을 추려드리는 건지, 그리고 보통 재회 가능성이 어떤 식으로 본인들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정확히 광고 영상인데 <laughs> 근데 또 이렇게 필요하신 부분이어서 그래서 제가 진단을 드릴 수 있는 대표 상담사 입장에서 정확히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시긴 하시잖아요. 한번 끝까지 봐보시죠. 우선은 재회 가능성 같은 경우는 연애 자격은 어떻게 산출을 해드리는 거냐면 여태까지 4만 건 이상의 권태기, 이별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사연들을 여러분들이 보내주셨어요. 4만 건이 진짜 무시할 숫자는 아니거든요. <laughs> 되게 엄청난 데이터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분들 중에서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한 2만 6천 명 정도 되세요. 그런 분들이 이제 또 상담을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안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분들이 또 재회 소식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나 재회가 됐는지, 어떤 경우에 재회가 안 됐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데이터를 저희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재회 가능성을 좀 얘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비슷한 사례 같은 경우에 어떤 식으로 재회가 됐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추적해서 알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회 가능성 같은 경우는 우선은 지금 연애 자격에서 드리는 거의 기준은 뭐냐면, 제가 상담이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기본 상담 패키지가 이 재회 가능성을 알려드리는 거의 기준이 되는 상담이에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단회 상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첫 상담이잖아요. 보통 이제 어떻게 재회 시나리오가 흘러가셔야 되는 건지, 그리고 너어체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연습하셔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제 너톡을 보통 보내고 싶으셔가지고 배우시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 알려드리는 게 첫 상담이라고 하면, 이제 나머지 상담에서는 사실은 너톡을 어떻게 좀 더 본인 상황에 맞게 효과적으로 쓰는지, 그리고 거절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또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상황에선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결과적으로는 재회를 넘어서서 안정기까지 접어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혹은 본인의 연애가 좀 점검이 필요하고 많이 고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런 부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여기까지 도와드리는 게 나머지 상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그냥 간단한 시나리오 그리고 핵심 솔루션, 너톡 정도보다는 좀 더 본인에게 맞춰서 진행이 되는 상담들을 받으셨을 때 확률이 더 높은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기본 상담 패키지를 그래서 기본으로 정의를 하는 거기는 하고요. 사실은 저희 플랜 상담 되게 좋거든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플랜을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 상담을 정말 말 그대로 기본으로 두고 있고, 그래서 재회 가능성은 기본 상담 패키지가 중심이 되어서 이제 알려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능성을 저희가 100%가 이제 가장 좋은 가능성이겠죠? 0%가 제일 안 좋은 가능성일 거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자, 만약에 본인이 40% 가능성을 받았다고 할게요. 그럼 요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기존에 10명 정도가 계셨다고 가정을 하면 이 같은 상황에서 상담을 받으신 분들이, 그러면은 이 10명 중에 4명은 재회에 성공을 했다라는 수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수치가 만약에 낮아 보이신다고 하실지라도 너무 좌절하실 필요는 없는 게, 성공을 못 하신 게 아니에요. 10명 중에 4명은 한 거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 될 거 생각하면은 될 것도 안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내가 10명 중에 그 4명 안에 들어가면 재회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4명이 되시려고 많이 노력을 해주시면 돼요. 재회라는 게 상담 받으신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상담 받으신 분들 중에서도 정말 제대로 준비가 되신 분들만 재회가 가능한 거고, 물론 상담을 안 받으신 분들도 제대로 준비가 되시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제대로 준비의 기준이 누구야? 그 사람이죠. 그 사람이 원하는 모습을 내가 갖추고 있고 그걸 제대로 보여주실 수가 있다고 하면 사실은 재회가 되죠. 왜 안 되겠어요? 그리고 다만 그걸 실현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사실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연애는 타이밍이라고 하잖아요. 재회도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재회 가능성도 좀 타이밍에 따라서 좀 다르게 책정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알려드리자고 한다면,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얘기를 드리는 타이밍 중에 제일 대표적인 타이밍이 골든 타이밍이 있어요. 이거 기억나세요? 그 골든 타이밍 같은 경우는 이별하고 한 일주일 정도 이내를 골든 타이밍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사이가 보통 골든 타이밍이고, 이때가 골든 타이밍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너톡이든 뭐든 저 사람이 반응을 할 만한 내 바뀐 모습들을 어필을 할 만한 뭔가의 액션을 취했을 때, 그랬을 때 저 사람이 그래도 긍정적인 대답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구간을 골든 타이밍이라고 해요. 내가 아무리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바뀌어서 보낸다고 한들 저 사람이 안 나와버리면 꽝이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그 꽝이 굉장히 적은 타이밍이 골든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시기에 이제 제대로 된 연락을 보내셨다고 했을 때 제대로 된 답이 올 가능성이 좀 높고, 그랬을 때 재회가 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이 시기를 골든 타이밍이라고 부르고, 이 시기에 오셔서 제대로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재회 성공률이 70% 정도는 나왔어요, 최소. 그리고 이 시기에 오신 분들 중에서 정말 좀 상황이 진짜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100%를 찍는 분들도 있어요, 가능성이. 그런 분들은 사실은 거의 첫 상담만으로도 재회가 잘 되시는 분들에 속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상담 없이 재회를 하시기도 하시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골든 타이밍 안에서도 48시간 이내, 이별 후 48시간 이내에 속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플래티넘 타이밍에 속한다라고 알려드려요. 요분들 같은 경우는 제대로 이 시간 안에 대응을 하실 수가 있으면 이별을 취소시켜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도 이별을 얘기하긴 했는데 내가 이렇게 잘 대응을 해주니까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별을 거의 취소시키듯이 없었던 일처럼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시기가 플래티넘 타이밍이거든요. 당연히 골든 타이밍 안에 돌아가시는 것보다 플래티넘 타이밍 안에 돌아가시는 게 훨씬 난이도적으로 쉬워요. 왜냐면은 플래티넘 타이밍 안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절 대응을 거의 할 필요가 없어요. 거기까지 안 나와, 보통. 내가 너무 상황이 정말 너무나 끔찍한 상황이다 이러면 상대가 거절을 할 수도 있어요. 내가 혐오 반응이 나올 정도로 뭔가 상황이 꼬여 있으면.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보통 플래티넘 타이밍에서 거절까지 안 나와요. 내가 그 정도 말을 했으면 그냥 넘어가는 편이 돼요. 그리고 골든 타이밍은 거절 대응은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막 그렇게까지 거세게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보통은 내가 이렇게 답장을 해달라, 한번 만나자 이런 말을 했을 때, 아, 뭐 그러지 뭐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골든 타이밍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의 어떤 습관도 관성을 따라가거든요. 골든 타이밍 안쪽에 우리가 행동을 하면 좋은 이유는 저 사람한테 아직은 나랑 연애를 하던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연락을 했을 때 본인이 답장하던 습관이 아직 남아있고, 내가 다음 주 중에 보자라고 했을 때 원래는 한 번씩 봤던 그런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이 사람 입장에서도 해주는 게 그렇게 막 기껍진 않지만 이별했으니까 그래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마음이 있거든요. 왜냐면 내가 안 하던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시간이 조금만 지나고 나서도 그 이별을 결심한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왜? 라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럼 이제 조금씩 이제 그 내가 왜까지 말을 하진 않더라도 긍정적인 반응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물론 골든 타이밍 안에도 긍정적인 반응만 나오는 건 아니기는 한데 확실히 빈도수로 봤을 때 플래티넘 타이밍이나 골든 타이밍 안에 오신 분들이 그래도 잘 풀리어 가시는 케이스가 정말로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거절 대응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 상대분들이 거절을 많이 하더라. 어쩔 수가 없는 게 나한테 시간을 쏟는 게 점점 하기 싫은 일이 돼버리니까 나는 시간을 안 쏟아 버릇하니까 그냥 그대로 안 쏟고 싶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랑 헤어져 있는 상황이 이 사람이 익숙해지게 되면 될수록 재회가 조금 어려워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정말 이 재회가 힘들어지는 시기가 언제냐면은 2달 정도 지나서예요. 이별하고 2달 정도 지나게 되면은 이 사람들 입장에서 이제 당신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든 싫은 감정이든 그냥 둘 다 사라지는 그런 시점이 오거든요. 그럼 되게 사무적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돼요. 그래서 그냥 사실 무슨 얘기가 오든지 간에 그냥 왜 되게 안 친한 사람들끼리 사무적으로 좋게 얘기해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반응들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럼 그때가 되면은 사실은 다시 잡는 게 좀 많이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풀어줄 마음이 없어. 그전에는 풀어줄 감정이 있으니까 내가 그걸 잘 풀어주고 다독여주고 그리고 내 좋은 모습 보여주고 그럼 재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무관심의 영역까지 들어갔을 때 재회를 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만 내가 풀어준다라는 행동을 하시긴 굉장히 어렵고 그때는 좀 이상형 디자인적으로 상대분이 원하는 사람이 정확히 되어서 그냥 다시 처음 연애하듯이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는 저 사람이 나한테 뭔가 풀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지만 나에 대해서 아, 난 이 사람은 이런 점들이 있으니까 연애를 안 하는 게 나아 라고 생각을 해버린, 판단을 해버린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이 무관심의 영역까지 들어가기에 있어서 상대분 입장에서는 과정이 어떻게 흘러가냐면 처음에는 그냥 힘들었으니까 이별을 하자고 결심을 해요. 그랬다가 이제 본인 이별을 결정을 했잖아? 그러고 나면 이제 하나하나가 다 왜 내가 이 이별을 잘 한 건지 라는 부분에 대한 근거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사람이 자기의 합리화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얘는 나랑 이런 부분도 안 맞았고 나는 이런 거 좋아하는데 쟤는 저것도 안 좋아했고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속궁합도 사실 잘 안 맞았었고 한편으로는 우리가 라이프 스타일도 이런 점에서 좀 달랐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은 내 옆에 있는 이 친구가 오히려 좀 더 재밌게 잘 놀아주네, 대화도 잘 통하네, 뭐 이런 생각들이 들다 보면은 점점 점점 나랑 원래는 내게 좋았었던 모습들까지도 굉장히 이별을 하기 적당한 그런 이유들이 돼버린다는 거죠. 사람은 한번 결정하고 안 바꾸고 싶어 하기 때문에 내 결정이 맞다라는 걸 자꾸 확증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무관심의 영역에 갈 때까지 가버리면 사실은 처음에는 이별하고 싶었던 이유가 아 그냥 지금 힘드니까 이 정도에서 리스트가 쭉 늘어나 있어요. 이러이러이러이러 이러한 이유 때문에 너랑 헤어진 게 잘한 건데 내가 왜 돌아가야 하냐라는 그런 마음이 생겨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 재회가 힘들어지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처음에는 그 감정이 힘든 것만 위로해주면 돌아갈 수가 있는데 나중에는 감정이 힘든 것 플러스 이 사람이 이별을 잘했다고 생각하는 이 모든 이유들과 맞서 싸워서 이겨야지만 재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점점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두 달이 지난다고 재회가 안 되는 건 아니기는 한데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굉장히 좀 높아지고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까지 재회를 하고 싶은 상대라고 하면 굉장히 좀 좋은 사람인 거잖아요. 좋은 사람이니까 다시 돌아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싱글이 됐을 때 다시 또 좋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러면 이분이 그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나처럼 계속 솔로로 있는 게 아니라 연인이 또 생긴다니까. 썸녀가 생기고 썸남이 생기고 여자친구가 생기고 남자친구가 생겨요. 그럼 그때 여러분들 멘탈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생기고 내가 마음이 힘들고 그래서 또 막 잘못된 행동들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늘리는 것보다는 최대한은 그런 가능성이 아직은 생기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쉽게 재회를 할 수 있는 시기에 제대로 대처를 해서 이 모든 문제를 깔끔하게 풀어버리고 빨리 안정기로 접어드는 게 낫죠. 그래서 어쨌든 재회 가능성 정확히 아시려면 중요한 거는 이제 전체적인 좀 기간에 따른 재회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가능성적으로 알려드리자고 하면 플래티넘 타이밍은 거의 95% 정도, 그리고 정말 낮아도 80% 정도, 보통 85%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든 타이밍 안에 오셨으면은 낮아도 70% 정도, 그리고 높으면은 90% 이상 정도 나오고, 그리고 만약에 한 달 정도 지나가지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30, 40% 정도 돼요. 40% 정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바뀐 모습만 보여주면은 어느 정도 재회가 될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을 저희가 봤을 때 그렇게 얘기를 드리는데, 30% 정도까지 떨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그 사이에 매달리셨거나 상대한테 혐오 반응이 나올 정도로 뭔가 잘못을 하셨거나 혹은 진짜 하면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가 이별을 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내가 사실 임신했는데 이런 거 같은 연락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걸 했다든지, 혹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찾아가는 걸 너무 여러 번 해가지고 스토커 신고를 당했다든지 이런 정도까지 가시면은 30% 정도로 나와요. 그리고 이제 2달 넘어가셨다라고 하면 또 거기에 맞게 좀 더 깎이는 부분들이 있죠. 가능성이 아무래도 난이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높아지고 재회 가능성이 낮아지니까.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기간이랑 상관없이 저희가 재회 가능성 굉장히 낮게 측정을 해드리거나 높게 측정해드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골든 타이밍의 경우라도 낮은 분들은 왜 낮은 거냐면 좀 약간 알려드려도 바뀌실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 보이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너무 사고 치신 범위가 크신 분들, 예를 들어서 조폭을 불러서 팼다든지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좀 낮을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좀 굉장히 여러 사람이 같이 얽혀서 큰 이슈가 돼버린 경우 이런 부분들도 좀 문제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아예 상대분의 어떤 평판이나 입지 자체를 떨어뜨려 버리신 분들이 계세요. 연애를 하다 보니까. 혹은 이별 과정에서 내가 미우니까 복수심에 이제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경우에도 좀 굉장히 낮아지는 부분이 있고, 어쨌든 좀 약간 상대분이 벌써부터 혐오 반응이 나왔거나 스토커 신고를 하려고 하거나 혹은 두 분 사이에 폭행이 있었다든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좀 낮게 봐드리는 요소가 되기는 해요. 그리고 저희가 높게 측정을 하는 부분들은 뭐가 되냐면, 아직까지 대화가 잘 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60% 이상으로 측정을 해드리거든요. 그래도 친구라든지 소울메이트 정도 관계까지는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정도 이상으로 측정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사실 아직 친구나 소울메이트 관계는 아니지만 조금만 건드려 드리면은 그래도 그 친구 관계까지는 진입하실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50% 이상으로 또 이제 측정해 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 아, 이분의 사례는 예전에 이러이러이러한 분들의 사례를 봤을 때 몇 퍼센트 정도 되겠다라는 그런 통계를 가지고 알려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쭉 안내 부분 나올 거거든요. 그 부분에 따라서 진단지 제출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 기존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제 재회 가능성을 측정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아시는 방법은 진단지를 제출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다들 많이 힘드실 거예요. 소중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랑 내가 다시 잘 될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르겠고, 또 얼마나 고생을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도 막막하고 그러실 건데, 일단은 가능성이라도 저희가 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 다 좀 행복해지셨으면 좋겠네요.